얼마 전에 우연히 식당에서 식사하면서 그 웹툰 유명한 작가에 있는 주호민 씨, 발달 장애인인 아들과 함께 아주 건장하고 키가 크더라고요. 그 아들과 함께 제 앞자리에서 이렇게 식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아들을 뒷바라지하면서 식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힘들겠다, 참 안타깝고 속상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죽했으면 자기 아들 장애인인데, 발달 장애인인데 교사가 조금 학대했다고 해서 교사를 고발하고 그랬다가 또 취소하기도 하고, 내 아들이 다치는 것, 내가 다치는 것보다 더 가슴 아프기 때문이지요. 내 아들이 상처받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상처받는 것이 낫기 때문에, 아들에게 조금이라도 부족하지만 상처가 가는 것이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그랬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무튼 사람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자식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내 생명보다 귀해요. 그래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자식을 위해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식을 위해서 죽기도 하고 자식을 위해서 살기도 하고 자식 때문에 고통스럽기도 하고 자식 때문에 기쁘기도 하지요. 자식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식을 향해서는 무한 책임을 지고 힘들게 살아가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한 것이 인생이. 하나님께서 야, 젖먹이는 어미에게 아들이 얼마나 소중하냐. 그 아들을 잊겠느냐? 불가능하지. 그런데 나는 너를 잊지 않아. 그리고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딱 낙인 찍어서 매일 손바닥을 수십 번씩 본 것처럼 너를 기억하고 너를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고 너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있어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사랑을 아는, 그 사랑을 체험했던 사도 바울은 누가 감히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인가? 누가 나를 감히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 환난과 핍박도 심지어는 죽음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고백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사랑 받고 살아가고 있는 존재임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받는 자녀라면 그렇게 사랑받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감사하고 살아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 읽으면서 에스겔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해서 내가 너를 징계하여 네가 이방인의 능욕거리가 될 것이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라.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동네 방네 내가 너를 징계해서 네가 조롱거리가 되게 하겠다. 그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의 모습입니다. 아니, 왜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를 애지중지하게 키운 그 아들을 징계하셔서 깨뜨리셔서 동네 방네에 조롱거리가 되게 하시나? 우리는 그걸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자, 여러분 오늘 성경 읽었는데 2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천천히 읽어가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에스겔아, 네가 알듯이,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라고 하는 말은 너도 알듯이 너 같으면 심판하지 않겠느냐는 뜻이에요. 너 같으면 그런 백성을, 그런 자식을 심판하지 않겠느냐. 그 가증한 모습을 보면서도 네가 징계하지 않겠느냐. 너라도 징계하지 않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왜? 너무 못되었기 때문에. 너무 못돼서. 그래서 구체적으로 여러분 4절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4절. 어떻게 못됐나? 시작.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내 날이 가까웠고 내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피는 생명인 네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다는 것입니다. 네가 사람들을 핍박하고 악하게 상처내고 해치고 교활하게 악한 마음 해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 주고 가슴 두근거리게 만들고 피 흘린 죄 때문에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혀지고 가증하였으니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병든 것도 아프고 가난한 것도 때로 아프기도 하지만 정말 사람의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입니다. 배신의 아픔이 가장 큰 거예요. 애지중지 키웠던 자식에게 배신당하는 부모의 마음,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한 그 사랑의 아픔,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며 더럽게 되어진 그 더러운 배신, 너무 더럽다. 그래서 내가 너로 하여금 이방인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자, 6절도 한번 보십시다. 6절 시작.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 있었도다. 힘 있다고 갑질하고 돈 있다고 사람 무시하고 학대하고 폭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거 내가 못 참겠다는 겁니다. 7절을 보십시다. 시작. 그들이 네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마땅히 해야 될 일 안 하고 부모 거역하고 나그네들 더 돌보아 줘야 되는데 학대하고 피 흘리게 만든 것, 내가 더 이상 못 참겠다라는 것이지요. 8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는 나의 성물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온전한 십일조와 첫열매는 하나님의 성물입니다. 네가 네 계산 가지고 온전한 십일조 드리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첫열매도 드리지 않고 성물을 업신여기고 거짓으로 살았던 모습. 주일이면 온전하게 예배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가식적으로 예배드리고 형식적으로 살았던 그 모습. 그래서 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네 가운데서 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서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사람이 가장 악한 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돕고 살아가야 되고 협력해 사는 것이 이게 인간됨입니다.
그래서 가장 악한 것을 성경에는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거짓말로 이간질하는 것을 라칼이라고 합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거짓말로 험담하고 중상모략해서 교활하게 사람을 미워하게 만들고 상처나게 만들어서 좋은 사람을 악한 사람 만들어가고 멀쩡한 사람 바보 만들어가는 이간질. 이간질에서 자기 사람 만들고 다른 사람 죽이는 그것은 사람을 살인하는 것이고 피 흘리는 것이기에 내가 더 이상 못 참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 15절과 16절을 보십시다. 시작. 내가 너를 뭇나라 가운데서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서 멸하리라. 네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속상하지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들이 이렇게 될 수 있을까? 도저히 못 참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너를 깨뜨리고 징계해서 동네 방네 조롱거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깨달았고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뭘까요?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징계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조롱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중받으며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자, 마지막 절 쭉 가면 30절과 31절이 있습니다. 30절과 31절 먼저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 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이야기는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가시는 하나님의 천사들을 아브라함이 땡볕에 걸어가고 있는 분을 모셔드리죠. 우리 지금 쉬었다 가세요. 힘들죠? 쉬었다 가세요. 붙들어다 놓고 그리고 나서 발 씻기고 나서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싹 대접을 해요.
사실 안 해도 되는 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접하지요. 그래서 천사를 대접했다고 합니다. 호의를 베푸고 돌아가면서 그들이 얘기하면 내가 우리가 하는 일을 숨기려고 어떻게 하겠니? 그리고 알려주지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가고 있다는 것이죠. 큰일 났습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에 자기 조카 롯이 살고 있고 가족이 살고 있어서 그것을 가로막고 심판을 가로막고 외칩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하지요. 하나님, 저 성이 5만 명이나 되는데 그 중에 의인 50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멸하지 않지. 40명이면요, 30명이면요, 20명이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래도 내가 멸망시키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감히 의인 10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시렵니까? 의인 10명만 있어도 내가 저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처럼 이 음성을 저와 여러분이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도와주옵소서. 가정의 죄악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막아서서 부모님들과 형제들과 자녀들의 죄를 막아서는 어머니 아버지가 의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교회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을 막아서서, 민족을 향해서 막아서서 기도할 사람이 의인, 하나님은 그 의인을 찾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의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내일부터 특별 새벽기도 1년에 뭐 4번씩 하니까 뭐 또 하나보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내일부터 새벽기도에 나오셔서 아브라함처럼 중보기도 해야 합니다. 제가 우리 권사님 한 분 가운데서 심방할 때 오래전에, 목사님, 제가 집이 멀어서 늘 옆에 있는 교회 새벽기도를 다니는데 제 소원은 제가 이 집 팔고 교회 근처 아주 작은 집이라도 사서 그곳에서 늘 내 교회 새벽기도에 다니면서 그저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교회 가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셨는데 저도 지금도 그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교회 가까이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동부이촌동이 좋아서, 학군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내가 언제든지 가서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소중한 내 교회가 있기 때문에, 신앙인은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기쁨과 은혜가 있기 때문에 새벽에 내가 일어나서 먼저 교회 가서 기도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지팡이를 짚고서라도 내 발로 걸어서 교회에 올 수 있는 그곳에 사는 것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복입니다. 제가 오늘 격려하고 싶은 분 한 분 계시는데, 우리 김용란 권사님, 여러분 아시는 대로 공예배에 한 번도 빠지지 않습니다. 삼양동에서 오십니다. 고 김경섭 장로님이 참 보고 싶은 계절이 되었습니다. 저도 곧 천국에 갈 터인데 어쨌든 우리 교회 권사님들을 보면 여기 여러분 앉아 계시지만 먼 곳에서 지팡이 짚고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여기까지 주일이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새벽 기도에 항상 빠지지 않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은경 권사님은 남가좌동에 사시는데 아침에 새벽 차 타고 새벽 기도 한 번도 안 빠지십니다. 한일 집사님, 김영래 권사님, 서부이촌동에 사는 이영란 권사님, 김영주 장로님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최경선 권사님 같은 분도 마포에 사시는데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지고 오십니다. 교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다윗처럼 하나님, 내가 왕궁에 있는 것보다, 첫날 왕궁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고 있는 것이 낫습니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모하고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임직자들이라고 하면, 교회 중직자들이라고 하면 공예배도 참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도 해야 합니다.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내 가정의 문지기가 되어서, 교회의 파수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서서 성도들과 교회를 위하여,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그 사명이에요. 내가 교회를 향해서 큰 일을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자로 기도하며 살지 못하는 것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안타깝고 속상한 것입니다.
물론 사정은 있지만 오늘도 멀리서 교회를 오셨지만 일주일에만 한 번 이게 선데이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살아가는 게 너무 아쉽고 힘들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교인들이 교회 근처에 살면서 늘 새벽에 기도하고 언제든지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성도들과 친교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그래야 교회 가까이 있어야 내가 나이가 들어서 움직이기 힘들어도 지팡이라도 짚고 매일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구약성경, 신약성경을 계속 읽어가는데 구약성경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구약성경의 핵심이 뭘까요? 한마디로 딱 구절로 요청하라고 하면 구약성경을 뭐라고 요약할까요? 구약성경의 핵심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구약의 핵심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성도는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 가장 축복입니다. 신약 성경의 핵심은 마태복음에 주님이 말씀한 것처럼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것이 신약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4장에는 12장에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화평함과 거룩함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리스도인의 목적은 거룩한 백성이 되고 화평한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부자가 되지 못한 것 불편하긴 하지만 부끄러운 건 아닙니다. 좀 불편할 뿐이지요. 내가 대통령이 되지 못하고 장관이 되지 못하고 사회 속에서 번듯한 사람이 못 되는 것도 내 능력 따라 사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게 부끄러운 것은 아닙니다. 내가 내 능력대로 조금 초라할 뿐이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부끄러운 것은, 가장 수치스러운 것은 거룩한 백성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화평을 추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화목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로 이 땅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부끄럽고 진정으로 수치스러운 것입니다. 근데 신앙의 불편한 진실은 사람의 힘으로, 노력으로, 의지로, 배움으로, 훈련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처럼 거룩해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 의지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온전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내 의지로, 내 능력으로 화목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왜? 화목은 성령께서 주시는, 그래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만 화목케 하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가장 속상한 것은 교회를 오래 다녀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점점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의지와 교만함으로 살다가 점점 더 겉으로는 번드르르한 신앙인이 되어지지만 더 뻔뻔스러워지는 위선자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영적으로 안에 생명이 없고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겉으로는 화려해도 속에는 죽은 시체가 있는 회칠한 무덤처럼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님 마지막 심판 때에 내가 주여 주여 해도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할 수 있는 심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수치와 슬픔입니다. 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내 자식은 내 생명보다 귀합니다. 자식 때문에 웃고 자식 때문에 울고 행복하기도 하고 고생하기도 합니다. 자식을 위해서 무한 책임을 지면서도 기쁨으로 보람있게 살아가는 게 부모의 사랑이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 삼으셨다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돌봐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사랑하기에 또한 사람답지 않으면, 자녀답지 않으면, 거룩하지 않으면, 화평을 추구하지 않는, 그래서 악을 행하고 피를 흘리면서 이간질하고 범죄하며 위선되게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면 깨뜨리실 것입니다. 조롱거리가 되게 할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이라도 받을 수 있는 성도가 복인 줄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12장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좇으라. 이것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이 무엇입니까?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목마른 사슴처럼 매달리고 원하는 것이 기도가 뭐냐는 거예요. 다 사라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에게 정말 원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지 못한 모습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화목의 사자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목적은 거룩한 백성이 되고 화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지 못한 백성을 심판하시고 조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게